오늘은 기다리던 인공수정하는 날입니다. 사실 인공수정은 시험관에 비하면 엄청 힘들거나 어려운 시술은 아니라고 해요. 품질 좋은 정자를 걸러내서 자궁에 직접 주입하는 건데요. 다만 배란 날짜, 심지어 시간대도 맞춰야 하니까 이런저런 준비 과정이 조금 불편할 뿐인 거죠. 초음파상으로는 당일 점심쯤에 배란할 것 같다고 해서 정액 채취도 오전 8시로 잡았습니다. 긴장해서 그런지 새벽까지 잠도 못 잤고 되게 피곤한 채로 방문했어요.
쿵 하면 안 되는데.
너무 아침에 와가지고.
그러니까. 긴장돼?
아,
난 안 돼.
뭔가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 다시 다시.
헤엄치고 있는 거야. 그래서 갑자기
그렇게 웃겨? 정자가 원심분리하는 게 웃겨?
다리 세 개인 애들은
다리 세 개인데 무거워서 가라앉고.
어, 어. 다리 한 개인 애들은 날아.
응.
다리 두 개만.
안녕하세요.
잘했어?
되게 긴장됐어.
그래, 경건한 마음으로 했어?
뭔가 좋은 것들을 짜내야 된다는 그 압박감이 들어서 잘 안 되더라고.
응. 고생했어. 바로 들어간대? 알려줬어? 방법을? 절차를?
아니, 그냥 제출만 하고 왔지. 뭐 알아서 하시겠지.
아, 그래? 냉동을 한다 했거든.
몰라, 그런 건 얘기 안 해줬어.
아, 그래?
응. 나는 끝났나 본데 이제.
응, 응, 맞아. 자기 끝났어.
졸려. 그냥 최선을 다했어.
그랬어?
그동안 내가 너무 낭비하고 살았구나.
응, 응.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였구나. 요즘 많이 느꼈어. 원심분리?
<laughs> 너무 웃기지 않아?
초음파하러 간다며.
바로 가나? 아니야, 나 9시?
9시까지 여기 있어야 돼? 시술은 금방 끝났고요. 약 2주 뒤에 결과를 보러 가면 됩니다. 집에 오는 길에 아내랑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본인은 쌍둥이였으면 좋겠다 라고 하더라고요. 육아를 두 번 하기보다는 한 큐에 끝내고 싶다나? 저는 산모한테 위험할 수 있어서 내키지 않는 입장이지만 어차피 선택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요.
왜?
Oh my god.
진심?
안심.
뭐 공지했었나?
모르겠어. 에이야, 고장나. 그럼 배달시키기도 미안한데?
애들 올라오다 힘들어서 죽었나봐. 아, 힘들어. 콩이. 요즘 틈틈이 읽고 있는 책이 있는데요. 산부인과 박사 엄마가 직접 알려주는 임신, 출산, 육아, 대백과. 목차를 보면 임신 준비부터 산후 2개월까지 시간 순서대로 알아야 할 것들을 집대성한 책입니다. 보통 유튜브로는 정보를 파편적으로만 얻게 되잖아요. 한 권으로 끝낼 수 있는 개론서 같은 게 필요하긴 했었어요. 외운다는 느낌보다는 아, 이런 게 있을 수도 있구나 미리 인사한다는 느낌으로 읽고 있습니다. 보면서 찔렸던 대목이 한 가지 있는데 임신 준비를 6개월 전부터 권장하더라고요. 스트레스나 체중 관리 이런 것들이요. 생각해보면 저희는 저희 스스로한테 좀 소홀했었습니다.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려는 노력을 따로 안 했었는데 임신을 당장 바라는 것도 좀 양심이 없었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인공수정 잘 안되면 원래는 시험관을 고려하게 되잖아요. 근데 그 전에 6개월 1년이라도 관리를 좀 해보자 마음을 먹게 됐어요. 댓글에서도 다이어트 하다 보니 생겼다 하시는 분도 꽤 많으시더라고요.
<laughs> 비율 너무 귀엽다.
또 이 책의 특이한 점은 아빠의 역할에 대해서도 설명해준다는 건데요.
2개월 차. 2개월 차.
응, 응,
아빠가 해야 할 일. 편하게 쉴 수 있도록 하기.
응,
집안일 거들기.
응. 심큼.
상큼한 과일과 채소로 냉장고 키우기.
아, 응, 음.
병원에 함께 가기. 뭐 지금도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병원에 함께 가기 매번 해주고 있잖아. 그치?
응?
집안일 거들기.
응? 4개월 차.
4개월 차 아빠가 해야 할 일.
응.
좋은 운동을 추천한대.
음.
할 줄 아는 거 없는데.
나 남편이 함께 운동을 하래.
태교 여행.
음.
여행 가고 싶어?
태교 여행? 콩이 데리고 가는 거라 여행이 아닐 것 같은데?
그건 노동이잖아, 그치?
어.
함께 외출하기. 자연스러운 부부관계.
어머, 너무 야하다, 여보야.
<clears throat> 가능. 분만실 아빠의 역할. 혼자 텔레비전 보지 않기. 진짜 이런 사람이 있으니까 여기 썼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대기가 좀 길어지면 뭐 TV 볼 수도 있지. 아닌가?
이제 바꿔야 돼.
뭐?
쇼츠 보면서 웃지 않기.
아니야, 쇼츠는 봐줄게.
쇼츠 봐줄 수 있어?
응. 미드는 안 돼. 그 긴 건 안 돼. 세로로 보는 건 괜찮은데 갑자기 이렇게 된다?
긴 건 안 돼?
그러면 안 돼.
아, 몰입하면 안 돼?
어. <laughs>
아내 곁을 지키기.
너무 무섭다. 제 옆에서 그거 해야지 돼. 후, 하, 후, 하 하는 거 있잖아. 같이 해줘야 돼.
그런 거 해줄 수 있지. 근데 뭐 이거 안 하는 사람이 있나? 안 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썼겠지?
지금 가는 곳은 일산 호수공원이고요. 오랜만에 콩이를 데리고 나름 멀리 산책을 나왔습니다.
콩이 여기 어디야?
<laughs> 왜 안절부절 못해.
제가 일산 토박이라서 호수공원을 20년째 다니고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나이 먹고 가족이 돼서 오니까 기분이 또 새롭긴 하더라고요. 사실 저희 버킷리스트 중 하나가 콩이한테 바다 구경 시켜주는 거였어요. 근데 가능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콩이도 좀 내향적인 강아지라서 외부 환경을 굉장히 예민하게 받아들이거든요.
누구야?
와! <laughs> 콩이 콩이 놀랬어.
그리고 쉽게 흥분하고 새를 쫓으려는 본능도 강한 편입니다.
콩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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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마. 가자.
그래서 보류하고 있던 상황인데 생각해보면 강아지한테 꼭 새로운 경험을 시켜줘야 하는가 그런 의문이 생기죠. 콩이가 그걸 원하는지 혹은 긍정적으로 받아들일지 예상을 할 수 없더라고요. 어쩌면 부정적인 경험으로 남을 수도 있어요. 사람으로 치면 부모님이 억지로 학원 보내는 느낌? 저는 되게 싫었거든요. 특히 영어학원 같은 거 막 사람들 앞에서 스피치 해야 하고 할로윈 행사 같은 것도 아주 어린 나이일 때부터 극혐했었어요.
그러니까. 거의 분수가 뭔지 몰라.
저는 심지어 유학도 간 적 있습니다. 중국의 션전, 심천이죠. 심천 청화실험학교에 잠시 다녔었는데 예상하셨다시피 적응을 잘 못했습니다. 좋은 기억도 거의 없고요. 뇌에서 아예 그 시기를 지워버려서 파편화된 사건들이랑 부정적인 감정 정도만 남아있습니다. 아마도 제 성격 중에 우울한 기질은 거의 그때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원망을 많이 했었죠. 부모가 도대체 뭐길래 자기들 멋대로 나를 이런 환경에 던져놨는가.
우와.
콩이 이거 뭐야?
사실 나이가 들면서 이해가 되는 부분도 있어요.
<laughs> 별로 관심 없어.
자식한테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고 싶은 마음, 얘가 이걸 좋아할까 설레기도 하면서 해줘야 한다는 의무감이 느껴지기도 하고요.
도망간다. <laughs>
문제는 그게 자식한테 과연 옳은 행동이었나, 결과론적인 해석밖에 할 수 없다는 거죠. 인생이 잘 풀리면 거봐라 하길 잘했지 가 되는 거고, 잘 안 풀리면 저처럼 원망만 남는 거죠.
그러니까 남의 되게 많아. 이뻐.
물론 살면서 어느 정도 불행한 일은 나를 더 건강하고 더 나은 사람이 되게 해줄 거예요. 그리고 반드시 겪어야만 하는 불행도 있죠. 부모의 죽음이나 인간관계가 틀어지거나 혹은 노력이 좌절되거나 도전했는데 실패하는 것들도요.
아까 그 길이 좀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하지만 세상엔 굳이 겪을 필요 없는 불행도 분명히 있어요. 그걸 경험이라는 프레임을 씌워서 억지로 하게 만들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제 인생에서 유학을 갔던 그 시기가 불필요한 불행이었고 득보다는 실이 훨씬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식이든 반려견이든 내가 그들의 경험을 통제해야 하는 입장이라면 굉장히 신중해야겠다. 일단 헤엄부터 쳐봐라. 물에 빠뜨리는 게 아니라 적어도 발가락부터 담가보게 해줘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laughs> 저게 뭐야? 똥개잖아. 이게 뭐야?
더러워. 콩이 일로 와. 그만해.
뭘 그만해. 이미 끝났어.
그만해. 더럽게. 살아, 살아, 살아. 살아, 살아. 아이고 재밌어. 아이고 재밌어. 아이고 재밌어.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다음 주 추석인데 명절 잘 보내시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좋나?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laughs> 다시 하면 어떡해. <laughs>
와, 콩 이거 뭐야?
콩 예전에 이런 거 좋아했는데, 그치?